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김포시가 김포시민회관에서 육이오 참전 유공자들의 고귀한 희생을 기억하는 제칠십이 주년 육이오 전쟁 기념식을 열고 유공자들께 보훈복지 유공표창을 수여했습니다. 김포시가 지난 이십사일 오전 열 시 김포시민회관에서 제칠십이 주년 육이오 전쟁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날 기념식에는 육이오 참전 유공자와 보훈가족, 기관단체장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위대한 유산 영상을 상영하여 육이오 전쟁의 아픔을 기억하고 국가 유공자의 희생과 공헌을 다시 한번 상기하는 계기가 됐습니다. 시는 육이오 참전 유공자 최성구, 이동규 유공자들께 나라사랑 정신함양 및 지역발전 보훈복지 유공표창을 수여했습니다. 허승범 부시장은 기념사에서 오늘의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자유수호의 최일선에 있던 전몰 호국 영령들과 참전 용사들의 거룩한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며 김포시는 앞으로도 호국의 영웅들을 기억하고 국가를 위한 고귀한 희생이 큰 존경으로 돌아오는 사회를 만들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김세영이었습니다.